진짜.
진짜.
내일 이런 분위기는데 거기 젊은 남녀 청춘들이 많아.
안녕하세요. 티다입니다. 연말도 맞이했고 그동안 못 만났던 친구도 만나 가을 산책을 했습니다.
해방이래. 어, 성재 아줌마.
어, 회사를 그만두고 시험관에 매진하면서 시간적으로는 은근 여유로워졌는데 마음이 힘들어서 그런가 사람을 만나기는 점점 더 어려워지더라고요.
저기 모기도 있어.
가끔 주변 사람들 중에 자주 못 봐서 서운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도 참 미안합니다.
나 그럼 모기 장치고 자라 그래. 응.
시험관이라는 게 정말 당사자가 아니면 이 스케줄과 몸 상태 그리고 마음 상태를 어, 타인에게 이해시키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그 나 캄보디아에서 찾던 그런 거 짝짝한 주더라.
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매운 소리를 들었습니다. 아무리 힘들어도 연락은 하고 살아야 하는 것 아니냐 하는 어, 뭐 서운함 섞인 이야기였는데 음, 뭐라 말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. 거진 두세 달에 한 번씩 유산이 반복되고 그걸로 마음이 아프고 호르몬제 투여로 인해서 무기력해지고 과배란으로 인해서 아픔을 겪고 뭐 약 부작용을 겪고 하는 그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다 솔직히 말해주면서 그 못 만나는 이유에 관해 수백 가지를 말해주고 싶었지만 말해 뭐하나 싶어 그냥 미안하다고만 했습니다. 물론 친구 말대로 어, 노력하면 만날 수 있죠. 그런데 몸 상태를 차치하고서라도 마음이 여유롭지 못한 것 같아요. 사람을 만나서 웃고 떠들고 이야기할 만한 에너지가 지금 저에게는 많이 없습니다. 그리고 에너지도 에너지인데 삶이 서로 많이 달라져서 좀 만나기 불편한 것도 있어요. 요즘 몇 년간 저의 일상은 시험관으로 가득 차 있었고 친구들은 회사나 육아에 매진하고 있으니 대화를 할 수 있는 공통점이 많이 없더라고요. 저는 요즘 제가 회색 지역의 주민이 된 것 마냥 어디에 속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미혼도 아니고 딩크도 아닌데 아기는 없고 회사원도 아니고 지금의 저를 어떻게 정의해야 하는 걸까요? 저 역시 아무 것에도 속하지 않는 이런 삶은 처음이라 참 어렵네요. 그래서 지금 이런 저를 이해해주는 친구들에게 정말 한없이 고맙습니다. 하지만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아요. 이건 제가 홀로 견뎌야 하는 시간이니까요. 언젠가 이 시간이 끝나면 그때 좀 힘들어서 그랬다며 웃으면서 이야기할 날이 오겠죠.
그리고 이번 주에도 병원을 다녀왔어요. 퓨레곤을 네 번이나 맞고 가는 병원이라 배란이 되었겠지 싶어 내심 이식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했습니다. 저는 그동안 약물로 배란 주기를 맞추고 이식을 하는 인공주기로만 진행을 하다 지금은 변형된 자연주기를 진행 중인데요. 이건 인공주기보다는 약을 덜 쓰고 진행하는 방법이래요. 그래서 그런가? 아, 이번 진료에서도 배란이 안 되었다는 말을 듣고 왔어요. 그리고 또 처방받은 퓨레곤. 이렇게까지 약발이 안 들을 수 있는지 신기하기만 합니다. 그래도 자궁내막은 잘 자라고 있대요. 그래서 배란만 되면 오 일 뒤에 이식할 수 있다는 나름 희망찬 이야기를 듣고 왔어요. 치아도 거의 다 치료되고 있겠다. 몸 상태도 나쁘지 않으니 이번 이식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바로 다음 날 또 치과를 방문합니다. 오른쪽 치아는 다 치료했고요. 오늘은 왼쪽 세 개의 치아를 떼울 거예요. 지난주에 본을 떠나서 오늘은 붙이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는 페이크였고요. 본 뜬 게 제대로 맞지 않아서 좀 더 갈아낸 후 다음 주에 다시 와야 한다네요. 아, 이번에는 진짜 쉬울 줄 알았는데 마음의 준비 없이 이를 그냥 막 갈고 나와서 정신이 몽롱합니다. 아, 진짜 너무 아팠어요. 하도 크게 입을 벌리고 계속 오래 누워 있었던 터라 화장실에서 이렇게 내 입 안 찢어졌나를 확인해 봅니다. 다행히도 입술만 좀 붓고 멀쩡한 것 같네요. 그리고 집에 와서 바로 약 챙겨 먹기. 아, 정말 타이레놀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갈까요? 마취 없고 진통제 없는 치료라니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. 다행히 전 현대인으로 태어났음을 감사하는 요즘이에요. 약 먹는 횟수는 많이 줄었어요. 몇 주 전보다 많이 나아서 그런지 이제는 치료 후에 한 번만 먹으면 안 아프더라고요. 여러분, 이거 먹어보셨어요? 신라면 투움바 엄청 맛있다고 그래서 한번 사와봤어요. 부부 둘 다 아웃백 투움바 파스타를 엄청 좋아하는데 과연 비슷한 맛이 나려는지 두근두근합니다.
오, 맛있는 향 나지 않아?
맞아.
오, 그런데 냄새부터 좋더라고요. 약간 뭐랄까? 불닭 로제보다는 약하지만 그래도 크리미하고 매콤한 냄새가 나더라고요.
이거 읽어봐.
저희는 둘 다 맵찔이라 계란 후라이도 얹어서 먹었는데 꾸덕하고 고소하고 매콤한 맛이 딱
아니, 잠깐.
아니, 우리도 제대로 된 식탁이 있어야 밥.
좋았어요. 이렇게 이식하기 전 일상은 잔잔한 듯 바쁘고 평화롭게 흘러갑니다. 이러다가 이식을 하고 나면 또 폭풍 같은 감정 변화를 겪으며 힘든 일상을 지내겠죠. 그래서 그때까지는 마음 편히 지내려고 해요. 이제 곧 겨울이 올 것 같아요. 얼마 남지 않은 이 가을을 좀 더 충만히 보내볼까 합니다. 구독자님들도 따숩게 잘 챙겨 입으시고요. 우리 또 만나요. 안녕!